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아까 봤죠? 네, 오늘 OOTD, 네, 제 매일 올리는 게 저의 과업이기 때문에 또 보여드립니다. 오늘은 여름에 입었던 바지에 그냥 이런 티셔츠, 예전에 갖고 있던 그냥 이런 긴 티셔츠에 가을 얇은, 이것도 여름 사실 자켓이긴 한데 날씨를 가늠하지 못해가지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쌀쌀하네요. 가을이 왔나 봐요. 아까 말씀드렸었던 진주 목걸이도 이렇게 하고, 오늘의 포인트는 옷핀 두 개예요. 여기가 좀 벌어져서 옷핀을 하나 하려다가 뭔가 디자인처럼 해볼까 싶어서 두 개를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벗으면 약간 그냥 이렇게 시장에서 <laughs> 시장 갈 법한 <laughs> 그냥 이런 거에 자켓 편하게 오늘 이제 또 친구들 만나는 거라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오늘은 콰니백 들었습니다. 네, 오늘도 잘 다녀오겠습니다. 오늘은 시청에서 중국 요리랑 뭐지? 아, 기억이 안 나네. 뭐 어쨌든 잘 먹고 오겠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계속 쪄가지고. 그러면 내일은 못 뺄 것 같습니다.